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주일입니다. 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제가 전하는 첫 번째 설교입니다. 아, 그래서 그 어느 설교보다 좀 많이 떨렸고 어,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떤 마음으로, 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천이십육 년 수지 광성교회를 섬겨야 됩니까? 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 Lord, I don't want to waste time and waste energy. 하나님, 아, 시간 낭비하지 않게 해주시고요. 하나님의 심장에 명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어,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서부터 사 절 말씀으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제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수지광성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하심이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자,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어, 제가 준비한 문구 있죠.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서로 축복하는 시간을 가, 가질 텐데요. 이천이십육 년도는 수지광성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 충만해질 것입니다 라고 이거를 보면서 이렇게 서로들에게 축, 좌우로 축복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천이십, 예, 인사해 주세요. 이렇게 뒤에 있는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는 수지광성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와 예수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속에서 넘쳐나 충만해질 것입니다. 아멘. 한 번만 더 다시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이천이십육 년도는 수지광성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속에서 넘쳐나 충만해질 것입니다. 아멘. 자, 믿음은 바라는 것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다가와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이 영적 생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사 차원이 삼 차원으로 끌어다니는 믿음의 원칙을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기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떻게 그 충만함이 넘쳐날까요? 우리 다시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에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첫 번째로 수지광성교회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생명의 말씀을 경험해야 합니다. 자, 생명의 말씀을 이천이십육 년도에 수지광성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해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 우리가 보고, 우리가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졌다고, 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은 단순히 개념, 컨셉 혹은 종교적인 교훈이 아니라 그 말씀을 실제로 만났고 함께 살았고 직접 경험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자, 오늘 아침이지만 <laughs> 우리가 좀 에너지 up해서 어, 저, 아, 좀 같이 아, 호흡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이 말하는 아, 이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좀 더 더 깊게 성찰하기를 원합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란 이 요한일서에서 나오는 이 생명의 말씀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헬라어에 속격이 들어 있습니다. It's genitive form. 어, 속격이 들어 있어서 이 말을 생명의 말씀을 표현했을 때 한 가지의 의미가 아니라 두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의도적으로 생명의 말씀을 한 가지 뉘앙스가 아니라 두 가지 뉘앙스로 적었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 해석은요, 이 생명의 말씀은 생명을 전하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첫 번째로 생명을 전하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말씀 그 자체가 생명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깊게 보겠습니다. 생명을 전하는 말씀이란 듣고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이에게 실제로 생명이 전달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생명을 전하는 말씀은 듣는 사람을 통해서 이 말씀이 정보와 지식과 종교적 교훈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전달됐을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자, 이 말씀들처럼 생명의 말씀은 설명하기 위한 교과서가 아닙니다. 생명을 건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삶의 방향이 바뀌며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은 정보 전달의 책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삶, 듣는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둘째, 아, 말, 생명의 말씀은 생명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곧 생명이라는 뜻인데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 안에 로가스, 이 말씀 안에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다. 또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은 생명이 예수님께서 나오는 어떤 능력이나 선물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따라서 생명은 무언가를 더 얻, 얻기 위해서 얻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인격으로 연, 인격적으로 연결됐을 때, 우리가 예수님과 커넥트됐을 때 생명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새로운 삶이 우리의 일상 속으로 실제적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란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음성이며 동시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자, 한 줄로 제가 요약할게요. 네, 한 줄로 요약할게요. 생명을 전하는 말씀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하나님의 음성이며 그 자체가 생명인 말씀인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성경이 말하는 생명은 무엇이냐? 성경이 말하는 생명은 무엇이냐? 이 질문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요한의 신학에 말하는 이 생명, 헬라어로는 조에인데 사전처럼 정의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요한은 생명을 설명하기보다 이 생명은 보여주고 경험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생명이란 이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요, 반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생명은 그분 안에 있다. 생명은 예수님 안에 있다. 또 심지어 생명은 말씀 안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요한이 말하는 생명은 단순히 살아있느냐 존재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생명을 뜻하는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띄워주세요. 세 가지 단어가 있는데 첫 번째 단어는 bios, bios인데 이 뜻은 숨쉬고 먹고 살아가는 생물학적, 생물학적 생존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어, 수케이, 수케이인데요. 이거는 감정, 생각, 자아를 얘기하는 생명입니다. 그러나 요한 일서 일 장에서 말하는 생명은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세 번째 조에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조에는 음, 내가 숨을 쉬고 있다 해서 생각하고 느낀다 해서 자동적으로 가지게 되는 생명이 아닙니다. 요한이 말하는 생명은 살았느냐 죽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이 뛰고 숨을 쉬고 있다 해서 요한이 말하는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살아있느냐?
수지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있느냐, 조에, 어떤 생명을 갖고 있느냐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연결될 때만 나오는 생명입니다. 요한은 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요한 일서 사 절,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아버지께 생명을 자기 아버지께서 생명을 자기 속에 두셨다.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께 연결될 때만 살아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사람은 살아 있어도 요한이 말하는 생명 안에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가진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이 말은 정죄가 아니라 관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이 생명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삶의 방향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오래 사는 것을 생명이라고 생각하고 영원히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삼, 아, 십 장 삼 절. 다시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띄었죠? 시작! 영생은, 즉 영생은 미래에 받는 보상이 아니라 지금 here and now, 여기서 시작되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는 영생을 얻는다기보다 영생을 가지고 있다는 현재형 표현이 더 많이 나옵니다. 요한에게 생명은 어떤 신비한 에너지나 영적인 기운이 아니었습니다. 깨달음이나 개념도 아닙니다. 생명은 관계 안에서 실제로 경험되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생명은, 생명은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내가 곧 생명이다. 생명은 예수님이 따로 주시는 무언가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생명이란 무엇일까요? 요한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생명이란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서 존재하는 제자리를 찾는 상태입니다. 다시 이야기할게요. 생명이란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서 존재의 자리를 찾는 상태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사람이 하나님과 제대로 연결될 때 비로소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면 살아있어도 죽은 상태가 되고, 하나님과 연결, 연결되면 고난 가운데서도 살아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요한은, 요한에게 생명은 죄사함 이후에 덧붙여, 덧붙여지는 보너스가 아니라 죽은 후에 받은, 아, 죽은 후에 받는 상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다시 연결된 존재의 회복입니다. 존재의 회복? 좀 어려운 이야기죠. 좀 더 되게 쉽게 얘기할게요. 존재의 회복이란 살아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있느냐라는 도전입니다. 요한은 심장이 뛰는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는 지금 어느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도전입니다. 같은 살아있음에라도 상태가 다르다는 거예요. 숨쉬고 일하고 하루를 보내지만 목적도 관계도 없이 지쳐있는 삶이 있습니다. 살아있지만 안에서는 죽은 것 같은 상태이죠. 살아있지만 안에서 죽은 것 같은 이 상태 말고 반대로 삶이 힘들어도 어려워도 고난이 있어도 많은 프로블럼들, 문제가 있어도 내가 사랑받고 있고 의미와 관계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붙어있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 생명력이 그 안에 있는 그 사람을 사도 요한은 살아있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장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이런 것 같아요. 자, 전자제품이 멀쩡해 보여도 기능이 있어도 만약에 우리가 전자제품을 콘센트에 꽂지 않는다면 작동하지 않죠. 그렇죠? 예. 존재는 있지만 생명이 흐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콘센트라, 콘센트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꽂을 때, 연결됐을 때 흐르는 전기가 바로 생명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요한 일, 일서 일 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생명은 정보나 교훈, 윤리 규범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연결될 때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생명력, 삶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함이라. 요한의 신학의 흐름은 분명합니다. 생명은 사귐으로 이어지고요. 사귐은 기쁨으로 완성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하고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생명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야 될까요? 아니, 요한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난다고 말합니까? 요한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열매는 성공이나 성취가 아니라 바로 사귐입니다. 생명의 열매는 바로 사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요한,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자, 요한에게 신앙의 목적은 더 많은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귀는 것입니다. 함께 코이노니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귐, 코이노니아는 흔히 생각하는 친목이나 인간적 교제와는 다릅니다. 자주 만난다고 해서, 대화가 잘 통한다고 해서, 혹은 성격이 잘 맞는다고 해서 요한이 말하는 사귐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일서에서 사귐이란 같은 생명을 나누는 상태를 뜻합니다. 요한이 말하는 사귐은 같은 생명을 나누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사귐은 감정이 아니라 공유입니다. 분위기가 아니라 연결입니다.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삶의 상태입니다. 이 사귐은 사람 사이에서 먼저 시작되지 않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 즉, 사귐의 출발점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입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잘 지내면 하나님과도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먼저 연결될 때 사람들과도 참 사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Zoe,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귐은 우리가 애써 만들어 나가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과 애써 연결될 때 하늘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 우리 성도들에게, 어, 우리, 어, 믿는 자들에게 흘러가는 결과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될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성령의 생명의 열매입니다. 아멘. 자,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의 사귐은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사귐이 있고 그 사귐 안에 사도들이 들어, 먼저 들어갔으며 사도들의 그 사귐을 통해서 어, 증언, 간증을 하게 되고 그 간증과 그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들음으로써 우리도 그 사귐 안으로 초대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성도들 사이에 서로 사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귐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오는 생명의 흐름이지 수평적인 인간관계를 친목을 만들어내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코이노니아와 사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과 사귐의 관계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된 상태이고 사귐은 그 생명의 관계 속으로 흘러 들어온 모습입니다. 요한에게는 생명이 있으면 사귐이 없는 신앙도, 사귐이 있으면서 생명이 없는 신앙도 존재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생명이 있으면 반드시 사귐이 있고 사귐으로 이어지고 참된 사귐은 언제나 생명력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천이십육 년 수지광성교회에 적용해 본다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바쁜 해가 아니라 더 많은 예배를 드리고 더 많은 프로그램을 하는 해가 아니라 생명이 회복되고 그 생명이 사귐으로 흘러가는 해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귐이 깊어지고 성도 간의 사귐이 살아나고 살아나며 그 사귐 속으로 서로가 살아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 사귐의 목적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함이라. 요한, 요한 신학의 흐름은 분명합니다. 생명은 사귐으로 이어지고 사귐은 기쁨으로 완성됩니다. 사랑하는 수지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는 단순히 시간이 바뀌어진 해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살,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방향을 다시 정하는 해가 되어야 됩니다. 더 바쁘게 움직이지 말고요. 더 깊게 연결되는 해가 되어야 됩니다. 더 많은 일을 하는 해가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게 사귀는 해가 돼야 됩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이렇게 결단합시다. 말씀을 정보로만 듣지 않고 생명의, 생명의 말씀으로 경험하는 해. 혼자 버티는 신앙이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사귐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해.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 실제로 연결되는 예배가 회복되는, 회복되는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비판보다 경청이 많아지고 거리보다 연결이 깊어지며 서로를 평가하기보다 서로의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귐, 사귐이란 말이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는 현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수지광성교회는 이렇게 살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을 가장 우선을 두는 교회, 그 사귐이 성도 간의 관계로 흘러가 상처 입은 사람이 회복되고 지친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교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살아내는 길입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